우리 경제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훈훈한 경제에서 함께 하시죠. 오늘도 쿠키뉴스 송금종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금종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정보 함께 할까요?
네, 저축은 없어도 갚아야 할 대출금은 있다. 이런 분들 많으시죠? 꼭 필요할 때 가계경제에 도움이 되는 것이 대출이지만 받을 때 계획을 잘 세워야 하는데요. 대출을 받는 사람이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대출금 상환 방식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겁니다. 특히 이자만 갚을지 원금과 같이 갚을지 그 부분만 고민하고 실제적으로 갚게 되는 이자의 순금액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출 받을 때 이자 당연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최대한 이자를 적게 내는 게 좋긴 하지만 그 방법을 또한 모르는 분들 많기 때문에 오늘 대출과 이자에 대해서 자세히 풀어볼 겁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대출 받기 전 따져볼 부분부터 좀 볼까요?
네, 일단 대출을 받기 전에는 대출 금액과 기간, 원금 상환 가능 금액, 그리고 매월 납입 이자 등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대출 이자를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경제 사정상 만기 전에 갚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중도 상환 수수료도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아, 참고로 대출 받기 전 금융감독원의 금융상품 한눈에 사이트에 접속하면 은행별 금리와 조건 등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네, 금액, 이자, 기간, 대출 받기 전 꼼꼼히 살펴볼 부분인데 사실 대출 상품이 워낙 다양하고 많아서 비교를 한들 고르는 것도 참 쉽지가 않은데요. 어떤 대출 상품이 좀 더 유리할까요?
네, 먼저 정책 대출 상품부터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정부 정책에 따라 도입된 금융상품은 일반 은행 자체 상품보다 금리가 낮기 때문인데요. 어, 대표적으로 사잇돌 대출과 디딤돌 대출, 버팀목 전세자금 등이 정책 금융상품입니다. 아, 다만 상품마다 대출 자격이나 지원 사항 등이 다르기 때문에 은행 방문 전 자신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정책 대출 상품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정부에서 추진하는 정책 대출 상품, 물론 다른 대출 상품에 비해서 금리가 낮긴 한데요. 은행과 비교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은행을 찾아서 상담을 받아볼 필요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은행에 방문해서 대출 한도와 금리를 알아봐야 하는데요. 거기서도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우선 은행 방문 시에는 자신의 주거래 은행부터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급여 이체나 예적금 등을 이용하는 은행은 통상적으로 대출 시 한도를 높여주거나 금리를 낮춰주는 등 우대 혜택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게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받으면 대출 한도를 설계받을 수 있습니까?
네, 대출 유형이나 지점 또는 개인의 상황별로 대출 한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영업점 방문을 통해 대출 한도를 검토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때는 대출금리를 감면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것도 중요한데요. 대출금리는 개인 소득 수준과 신용도, 거래 실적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또 은행별로 같은 금액을 대출받더라도 부담해야 할 이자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은행과 비교는 필수입니다.
아, 혹시 은행을 찾았을 때 또 확인해야 할 부분이 더 있을까요?
어, 재직 중인 회사 주거래 은행에 대한 특별 우대와 공무원, 교직원 등 특정 조건의 고객들에 대한 우대금리 특별 대출 상품이 있으니까요. 특판 상품, 특별 대출 상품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당이 된다면 이용하는 것이 훨씬 좋겠죠.
네. 대출 가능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은행에 갈 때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필요한 서류가 있잖아요.
네, 금리와 한도를 알아보는 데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소득금액 증명원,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재직증명서 등 혹은 사업자 등록증, 국세 및 지방세 완납증명서, 신분증 등이 있습니다. 다만 대출 상품이나 기관 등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방문할 은행에 미리 연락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상담 받기 전에 확인 한번 해보시고 필요한 서류는 구비해서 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대출 종류도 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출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용대출이 있고 담보대출이 있는데 어떤 게 더 유리할까요?
네, 담보가 있는 경우에는 담보대출을 신용대출보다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담보대출이 신용대출보다 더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음, 그러니까 담보가 있을 때는 신용대출보다 담보대출을 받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거군요.
네, 대출 상품 선택의 우선순위를 알려드리면 먼저 자, 만기가 얼마 남지 않은 예적금 담보대출이 먼저고요. 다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보험계약 대출과 부동산 담보대출, 그리고 그 다음이 신용대출입니다.
네, 뭐 대출 상품을 선택할 때 말씀드린 우선순위가 있긴 하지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니까요. 본인 상황에 맞춰서 잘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자 대출에 관련된 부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리부터 좀 볼 텐데요. 고정금리, 변동금리 이렇게 나뉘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먼저 고정금리는 대출 기간 동안 시중금리가 변하더라도 대출 당시의 이자율이 꼭 쭉 그대로 적용되는 겁니다. 반대로 변동금리는 만기 때까지 주기적으로 이자율이 변하는 상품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자율에서 차이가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고정금리의 경우 금리 변동의 위험성을 금융기관이 부담하고 변동금리는 고객이 부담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변동금리 상품의 금리가 고정금리 상품 금리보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금리가 낮으면 어떻게 봤을 때 고정금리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대출 받을 때 어떤 금리가 그러면 더 유리한 건가요?
어, 그건 금리 전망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출금리가 상승하는 시기라면 고정금리가 변동금리보다 유리하겠고, 금리가 내려가는 추세라면 변동금리가 아무래도 유리할 수 있겠죠. 또 대출 기간이 삼 년 이내라면 금리가 낮은 변동금리를, 삼 년 이상이라면 안정적인 재무설계를 위해서 고정금리를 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리까지 선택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상환 방식을 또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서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출 상환 방식은 어떻게 나눌 수 있습니까?
대출 상환 방식은 크게 만기 일시 상환, 원금 균등 상환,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이를 혼용한 일정 기간 거치 후 원금 균등 상환, 거치 후 원리금 균등 상환 등 혼합 상환 방식 등도 있습니다.
네, 지금 방식이 세 가지로 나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가지씩 자세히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기 일시 상환이 있는데요. 이건 어떤 방식인가요?
네, 대출 기간 동안 이자만 내고 만기에 원금을 모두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이자만 내기 때문에 대출 기간 동안 부담은 줄어들겠지만 수입이 일정한 일반적인 가계대출 방식에는 사실 맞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만기에 원금을 모두 상환해야 하는데 일시에 큰 지출은 또 다른 대출을 부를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원금 균등 상환 방식도 있었습니다. 이건 어떤 방식이죠?
네, 대출 원금은 대출 총 개월수로 나누어서 매달 잔액의 이자를 합하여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매달 갚는 원금이 같기 때문에 달이 지날수록 누적 금액이 줄어서 점점 이자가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알아보는 상환 방법 세 가지 중 이자가 가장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원리금 균등 상환도 있는데요. 이것도 좀 알아볼까요?
네, 대출 기간 동안 매달 같은 금액을 납입하는 방식입니다. 상환 초기에는 이자가 많고 원금이 적습니다. 원금을 조금 갚게 하고 남은 금액을 높게 해서 이자를 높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후반부에 갈수록 이자는 줄어들고 원금이 높아집니다. 이 방식을 택하면 원금이 반이 되는 시점은 전체 대출 기간의 삼분의 이 지점입니다.
네, 자, 이렇게 대표적인 대출 상환 방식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각각 상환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이해를 시켜드릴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좀 들어볼까요?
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출 원금 이억 원, 대출 기간 이십 년, 연 이자율 삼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원금 균등 상환 방식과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을 비교해보면요. 원금 균등 상환은 총 대출 이자는 육천이십오만 원, 원리금 균등 상환의 경우 육천육백이십만 육천팔백사십칠 원입니다.
네, 이자에서 좀 차이가 나는군요. 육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초기 부담이 큰 대신 시간이 갈수록 월 상환금이 줄어드는 구조고요. 반면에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대출 기간 월 상환금이 일정하지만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부담해야 할 총 대출 이자가 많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 이자만 보면 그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 더 낮지만 그래도 초반에 내야 하는 그 부담이 크죠. 그러면 이렇게 이자의 차이를 두는 게 상환 방식뿐만입니까? 아니면 더 있습니까?
네, 상환 방식 차이도 있지만 거치 기간도 이자에 많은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그 부분도 살펴보셔야 되겠는데요. 중요한 건 대출을 받기 전에 상환 방식과 거치 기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계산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요즘에 포털 사이트에서 또 대출 이자 계산기를 이용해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대출이 이루어진 후에 알아야 할 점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후에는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될까요?
네, 우선 대출 상환 우선순위를 설정하셔야 합니다. 대출 후 관리를 잘해야 이자 금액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자신의 대출 내용에 대한 상세한 파악이 중요합니다. 만약 대출이 여러 개라면 어떤 기관에 매달 얼마씩 대출 원금과 이자가 상환되고 있는지 적어본 후에 어떤 것부터 갚을지 상환 우선순위를 정해두셔야 합니다.
네, 사실 근데 대출이 하나라면 그나마 괜찮은데 여러 개라면 좀 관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럼 우선순위를 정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네, 일단 높은 금리, 금리 대출부터 갚아나가야 합니다. 보통은 소액 대출이 고금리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정이 된다면 소액 대출부터 빠르게 상환하고 그 후에 담보대출보다 금리가 높은 신용대출을 먼저 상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여러 개의 대출이 있는데 그중에서 우선순위를 굳이 따지자면 금리가 가장 높은 대출부터 갚으라는 얘기였고요. 만약에 금리가 다 같다면요?
그때는 상환 기일이 빠른 것을 우선순위로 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기 일시 상환 대출인 경우 만약 돈이 부족해서 모든 대출 이자를 갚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상황이 되는 대로 이자 일부분이라도 먼저 갚으면 납기일이 미뤄지기 때문에 높은 연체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 연체이자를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 쌓이면 굉장히 무섭거든요. 연체이자도 무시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대출 이자 납부일을 하루라도 놓친다면 연체 이자를 물어야 하는데요. 연체 이자는 약정 대출 이자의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포인트 가산금리가 붙기 때문에 매우 비쌉니다. 최대한 연체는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에 목돈이 생기면 이게 대출금을 한꺼번에 그냥 중간에 갚는 게 낫습니까?
네, 목돈이 생기면 대출금 중도 상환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도 상환을 통해서 원금 자체를 줄여서 이자를 낮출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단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다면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내면서도 대출 잔액을 줄이는 것이 더 유리한지 아닌지 그 부분을 따져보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대출 상환 우선순위 짚어보고 있는데요. 혹시 더 있습니까?
네, 저축보다는 대출금을 먼저 갚는 것이 낫습니다. 청약저축 등 꼭 납입해야 하는 저축이 아니라면 일단 저축보다는 대출 이자를 먼저 갚는 게 낫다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예금 이자율보다 대출 이자율이 높게, 높게 책정이 되기 때문에 적금을 모아서 갚는 것보다 대출부터 상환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대출을 갚아 나갈 때 우선순위가 정해졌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대출 관리가 필요할 텐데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그 방법 좀 알아보죠.
일단 지속적인 모니터링으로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금리가 바뀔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하나 알려드리자면 금리 인하 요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은행 등의 금리를 낮춰달라고 요구하는 건데요. 신용등급이 상승하거나 취업 승진 혹은 면봉 인상으로 인해서 소득 증가 등의 변동사항이 생길 경우 또는 변호사나 의사와 같은 전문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금리 인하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영업점에 방문해서 금리 인하 신청서를 작성한 후에 증빙자료와 함께 주체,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기관마다 적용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금리 인하 요구권. 음, 좋은 정보인 것 같습니다. 꼭 활용을 해보시고요. 또 대출을 관리할 때 알아두면 좋은 팁 어떤 게 더 있을까요?
네, 금리와 각종 우대금리를 비교해서 타 금융기관으로 대출을 갈아타는 대환대출도 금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중도상환 수수료 등 갈아타는 부대 비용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출과 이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대출을 받기 전에 최대한 금리 낮게 설정하는 게 물론 중요하고요. 그리고 대출을 받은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로 금리를 낮추는 게 좋겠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꼭 필요한 만큼만 대출을 받는 점입니다. 그리고 대출 받기 전에 자신의 목적과 계획 꼭 점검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훈훈한 경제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쿠키뉴스 송금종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